네, 미적분학 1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네, 이 책은 제임스 스튜어트가 쓴 Essential Calculus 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먼저 우리 챕터 1에 Function and Limit에서 섹션 1.3에 The Limit of Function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의 극한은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공부를 해왔겠지만 이 책에서는 두 가지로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는 직관적인 정의, 그리고 두 번째는 엄밀한 정의입니다. 미적분학에서는 사실은 직관적인 정의로도 충분한데요. 중간에 엄밀한 정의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위해서 우리 1.3에서 잠깐 엄밀한 정의도 뒷부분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x제곱 빼기 x 더하기 2로 주어지는 함수 fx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fx는 모든 x에 대해서 정의가 되어 있지만 이 근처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 근처라는 것이 굉장히 비수학적인 표현이지만 이 표현은 우리 뒤에서 조금 더 수학적인 표현으로 할 예정입니다. X가 2로 다가갈 때, 즉 1.9 또는 1.99 또는 1.999 아니면 2.1, 2.01, 2.001로 다가갈 때 이 fx의 함수 값은 예를 들어서 3.9970, 4.0030 이라는 것처럼 우리가 4로 다가간다라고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건 우리가 그래프를 이용을 해보자면 x가 2 근방으로 다가가면 fx는 4 근방으로 다가간다는 것을 우리가 그래프를 보면 더 확실하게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한 것처럼 우리 극한을 이해하는데 직관적인 정의, 엄밀한 정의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직관적인 정의는 우리 보통 이제 미적분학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우리 엄밀한 정의는 epsilon delta theory라고 해서 아마 수학과 과목으로는 보통 해석학 관련 과목에서 이 epsilon delta theory에 의존을 하는 거죠. 직관적인 정의는 그래프나 이제 또는 계산에 의존을 해서 우리가 극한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고요. 엡실론 델타는 반면에 엄밀한 증명을 할 때 사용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런 예를 들어서 이런 정리들은 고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익숙한 정리죠. 두 함수의 극한은 각각의 극한의 합과 같다. 함수의 역수의 극한은 이 극한을 계산해서 물론 이 극한이 0이 아니어야 되겠죠. 극한분의 1과 같다. 이건 뭐 굉장히 우리가 친숙하게 쓰는 식이지만 사실은 엄밀하게 증명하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모든 함수 fx, gx에 대해서 더했을 때 이런 우리가 그래프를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불가능해 보이는 식을 우리가 증명할 때 이 epsilon delta theory라는 것을 활용하게 됩니다. 이건 우리 이 엄밀한 정의는 우리 맨 마지막 1.3 맨 마지막에 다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직관적인 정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x가 A 근방에서 정의되어 있을 때 A 근방이라 함은 A를 포함하는 적당한 open interval에서 정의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극한이라 함은 그 A에서는 함수값이 정해져도 되고 정해지지 않아도 뭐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except possibly at A, 그러니까 A에서는 정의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럴 때 우리가 이제 친숙한 fx의 극한이 L이다. X가 A로 다가갈 때 이걸 우리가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면 만약 x가 A에 충분히 다가갈 때 fx의 값이 대문자 L에 충분히 다가가게 할 수 있으면 우리가 fx의 극한이 L이다. X가 A로 다가갈 때. 즉 이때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것은 x는 A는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함수값과 극한값은 좀 구분을 해줘야 되겠고요. 우리가 극한값을 설명을 할 때 우리가 x가 A로 이렇게 다가갈 때 fx의 극한이 L이다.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네, 이런 표현도 병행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극한값이 존재하는 경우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는 함수값도 존재하고 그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연속을 이렇게 떠올리기가 쉬울 텐데요. 네, 여기가 A이고, 네, 여기가 이제 L일 때, 네, 이런 경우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함수값은 존재하고 극한값도 존재하는데 두 개가 다른 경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 A에서의 극한값은 이 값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함수값은 이렇게 다른 값이 될 때 우리가 두 번째 경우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FA가 아예 정의되어 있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아예 여기가 비어져 있고 여기가 A이고 이것의 극한값이 L입니다. 그러니까 세 경우 모두 극한값은 L이다. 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극한의 직관적인 이해를 할 때는 그래프를 이용을 하거나 직접 값을 대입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건 이제 우리 컴퓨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값을 직접 대입을 해보면 0.9, 0.99, 0.999, 1.1, 네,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이거 역시 우리가 2분의 1이 될 거라고 추정할 수 있죠. 추측할 수 있죠. x분의 sin x 아마 고등학교 때 많이 배웠던 것일 텐데 이거 1이라는 거 아마 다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0.1, 0.01 이렇게 하는 걸 보더라도 우리가 이제 1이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죠. 이건 증명은 아니지만 네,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고 이 증명은 뒷부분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다시피 이제 책에 재밌는 예제가 있는데요. 이러한 우리가 극한을 계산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앞선 페이지처럼 이렇게 작은 값을 대입을 하다가 보면요.
분명히 0.5, 0.1, 0.05, 0.01 이렇게 따라갈 때는 0.16667, 그래서 6분의 1로 우리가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수로 따라가면 0.0000으로 우리가 0으로 수렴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건 아마 유효자리, 유효 숫자를 우리가 그 컴퓨터에서 하다가 보면 조금 굉장히 작은 수 나누기 작은 수에서는 이렇게 에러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뭐 뒤에서 배우겠지만 너무 그래프나 이런 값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수학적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이 더 좋다. 네, 그런 뜻으로 네, 이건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거는 우리 앞서 그 테이블로 만들다가는 오류가 날 수 있다는 것을 실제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지오지브라 프로그램으로 해도 이게 오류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제하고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작은 데서는. 그래서 지금 이거 보시면 누가 봐도 지금 0.16과 0.17 사이의 수로 수렴할 것처럼 보이는데요. 실제로도 수렴 우리가 한다는 것은 계산에 의해서 보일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이미 조금 이상한 오류가 보이죠. 네, 이걸 굉장히 작은 값으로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네, 이제 컴퓨터가 좀 느려지는데요. 네, 이런 이제 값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실제로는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니다만 작은 수를 계산할 때는 컴퓨터를 무조건 믿으면 안 될 것 같네요. 네, 계속 우리 수렴하는 경우만 살펴봤는데요. 수렴하지 않는 경우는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x가 0으로 갈 때 sin 파이 나누기 x 이런 극한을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이렇게 해서 계속 0으로 갈 때는 fx는 항상 0이기 때문에 극한이 0처럼 보입니다만 5분의 2, 9분의 2, 13분의 2 이건 이제 어떤 규칙인지 금방 이해할 수 있겠죠. 이럴 때는 함수값이 계속 1이기 때문에 우리가 극한을 이쪽 방향으로 보면 1처럼 보입니다. 이건 우리가 0인지 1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고요. 네, 이런 경우는 우리가 극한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지오지브라를 이용을 해서 그림을 그려보면 지금처럼 확대해 보면 네, 이런 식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점을 이렇게 따라가면 극한이 0처럼 보이지만 이 점을 따라가면 뭐 1처럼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고 이 값을 따라가면 2분의 1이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같은 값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소위 Heaviside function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거는 우리가 그래프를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보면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t가 0보다 작은 데서는 0이니까 이 값을 따라오다가 네, t가 0에서는 갑자기 1로서 이렇게 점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0을 이쪽에서 이렇게 따라갈 때는 이제 1로 이렇게 가는 것이고 이쪽에서 따라갈 때는 0으로 가는 거니까 이럴 때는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 네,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이건 사실은 우리 뒤에서 얘기한 우극한, 좌극한에 대해서 미리 이 예제를 하나 살펴본 겁니다. 네, 이번에 이제 보여드릴 함수는 Dirichlet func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이제 미적분학 책에 있지는 않고 해석학 책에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가 유리수일 땐 1이고 무리수일 땐 0입니다. 네, 이런 함수를 우리가 Dirichlet function이라고 하는데요. x가 이제 0으로 다가갈 때 극한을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아까처럼 이제 테이블을 만들다가 보면 유리수를 따라가서 보면 항상 1이 되죠. 그래서 극한이 1처럼 보입니다. 근데 무리수를 따라가서 가면 항상 0이기 때문에 극한이 0처럼 보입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이 그래프가 정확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실선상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고 또한 무한히 많은 무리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일쪽에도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고 실제로는 이게 점선처럼 그렸지만 거의 실선처럼 보이겠죠. 굉장히 조밀하게 있기 때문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서로 겹치지는 않겠고요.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꼭 원점이 아니라 임의의 점 A에 대해서도 이쪽으로 다가갈 때 일종의 점프처럼 생기기 때문에 극한이 존재하지 않을 것처럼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증명은 좀 어렵죠. 그래서 이거는 아마 해석학 시간에 epsilon delta theory를 이용을 해서 증명하는 것을 배울 겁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앞서 잠깐 얘기 나왔던 한쪽 극한, 우극한 또는 좌극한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x가 a-다 그러면 a가 주어져 있을 때 a-니까 a가 작은 쪽에서 이렇게 다가오는 거거든요. a보다는. 그래서 이건 좌극한이죠. 그래서 x가 a로 다가가는데 x가 a보다 작으면서 다가갈 때 fx가 L에 충분히 다가가면 우리가 fx에 x가 a로 해서 좌극한이 L이다 라고 우리가 보통 이 얘기를 합니다. 뭐 기호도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우극한도 뭐 비슷하게 정의할 수 있겠죠. 우리가 얼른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A라는 점에서 극한이 이렇게 존재할 때요. 극한이 이렇게 존재할 때 사실은 왼쪽에서 이렇게 다가오든 오른쪽에서 다가오든 같은 값 L로 다가간다라는 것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은 잠깐 받아들이기로 하고요. 그래서 이건 필요 충분 조건이 되고 우리가 필요 충분 조건을 얘기를 할 때는 if and only if라는 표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함수 한번 생각해 보죠. x제곱분의 1. 그러면 x가 이제 0으로 가면 x제곱도 0으로 다가가고 x제곱이 굉장히 작은 양수이기 때문에 그걸 역수를 취하면 굉장히 큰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자면 x가 0으로 이렇게 다가가면 x제곱분의 1은 굉장히 큰 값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극한이 존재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큰 값으로 가죠. 이럴 때는 우리가 무한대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1은 극한은 무한대다 라고 이렇게 보통 읽는데요. 사실은 무한대가 실수는 아니고 x제곱분의 1이 굉장히 커지는 상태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 1.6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